이제 이십육 수능까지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선생님, 저는 일 등급이 간절합니다. 이 등급이 간절합니다. 그런 학생들 있을 거예요. 쌤하고 같이 한 달만 그 간절함을 최선을 다해서 행동으로 옮겨보자는 겁니다. 틀림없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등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쌤이 보여드릴 게 있어요. 이 학생 한번 보세요. 이 학생은 원래 등급이 삼 등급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연을 맺게 되었고 매일매일 쌤이 하라는 대로, 쌤이 이끄는 대로 임무 수행을 했습니다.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그랬더니 한 달 공부하고 나서 연속해서 지금 모의고사 백 점을 기록 중입니다. 이 학생도 보세요. 이십오 수능에서 이 등급 받았는데 구모에서는 사 등급이었어요. 수능 한 달 앞두고 간절한 마음으로 쌤하고 인연을 맺었습니다. 매일매일 시키는 대로 이끄는 대로 임무 수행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공부했단 말이야. 이십오 수능에서 무려 팔십사 점, 이십 점 이상 올랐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이렇게 될 수 있어요. 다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문제는 무엇으로 어떻게 할 거냐가 문제예요. 지금 해왔던 것처럼 그대로 하겠다? 그러면 변화 없습니다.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쭉 공부를 해왔잖아요. 근데 오 등급에서 끔찍도 안 하는 학생도 있습니다. 도로 오 등급이야. 지금 구월 다 끝나가는데 지금도 오 등급이야. 똑같아. 공부 하나만 하였어. 그러면서 지금도 양치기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루에 모의고사 한 회분을 풀어야 된다나? 절대 변화 없습니다. 오 등급은 오 등급이고 사 등급은 사 등급입니다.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영어를 영어답게 공부하라는 거. 그래야 조금의 공부로 많은 걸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영어 문장이 어떻게 해서 길고 복잡해지는지, 짧은 문장에서 어떻게 길어지는 거지? 그거, 그거에 대한 깨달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럴 때 해석은 어떻게 해주는 거지? 그거. 그게 영어 공부의 전부다 이겁니다. 구모 삼십 번에서 발췌한 건데요. 요거. 읽자마자 바로 답이 오 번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걸 못 읽어. 삼 점짜리거든요. 이걸 못 읽으니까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아는 단어 가지고 소설을 쓰고 있어요. 문제를 많이 풀고 연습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소설을 쓴다 이거죠. 그러니까 안 되는 겁니다. 만약에 이 문장이 어떻게 만들어졌고 이럴 때 해석 어떻게 해야 되고 이걸 아는 학생이라면 이것은 너무나도 쉬워. It's a piece of cake. 케이크 한 조각이야. 그런 눈, 문장이 어떻게 길고 복잡해졌고 해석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눈을 길러주는 강좌가 바로 십삼 시간의 기적이라고 하는 겁니다. 열세 시간짜리 강의예요. 이 속에는 영어 문장의 어순에 입각해서 챕터가 다섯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싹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깔끔하게 처리를 해줍니다. 영어 문장은 이렇게 시작되는 거야. 주어는 이렇게 해서 길어지는 거야. 주어 옆에 이렇게 달라붙는 거야. 이게 없을 수도 있어. 동사는 이런 모양이야. 막 변해. 정말 재밌는 공부입니다. 요거 하나 마스터하면 영어 문장을 보는 눈이 엄청나집니다.
그래서 학생들한테 내가 이렇게 말하죠. 이걸 마스터하면 영어의 신세계가 열린다. 신세계가. 선생님, 저는 영어 진짜 못하는데요. 오 등급인데요. 육 등급인데요. 그런 분은 완전 기초로 얼른 바닥 작업하고 요리 가면 됩니다. 요거가 문제다 이거죠. 그냥 혼자 하라 하면 못합니다. 근데 쌤이 달라붙어. 매일같이 지시 내리고 피드백 해주고 지시 내리고 피드백. 여기가 안 됐으니까 이렇게 해라. 여기 안 됐으니까 이렇게 해라. 여기는 잘 됐다. 쌤이 최선을 다해서 이끌어준다 이거죠. 간절함만 가지고 와라 이겁니다. 쌤이 나머지는 다 해줍니다. 완전 씹어먹게 해줍니다. 마스터하게 해준다 이거죠. 여기까지 마스터하면 이미 여러분은 원하는 등급을 얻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실전 훈련 살짝 해보는 거죠. 글읽기. 이거면 끝입니다. 이거면 끝이에요. 여러분들은 틀림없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등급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을 들으시고 상담 좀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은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절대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Never give up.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쌤이 만들어줍니다. 쌤이 만들어줘요. 간절함만 가지고 오시라 이거죠. 간절함만 가지고. 그러면 내가 그대로 일 등급, 이 등급 데리고 간다 이겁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